안녕하세요, 김손사입니다. 아, 요새 교통사고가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김손사 채널에 교통사고, 경미한 사고, 이주진단 관련해서 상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교통사고 이주진단 십이 급 염좌 같은 경우는 지금 보험사에서 대체적으로 보면은 근래에 이제 보상 범위가 굉장히 줄어들어가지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처리를 해요. 전 보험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은 어제 사고 났는데 오늘 전화 와서 뭐 팔십만 원에 합의 보자, 오십만 원에 전화 뭐 합의 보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주진단 같은 경우는 보니까는 뭐 보험사에서 뭐 오십만 원에서 뭐 한 이백오십까지 그 사이에서 어떻게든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거는 요새는 그 전처럼 보험사 대인배상 담당자들이 합의 보자고 막 전화해가지고 막 노력을 하질 않아요. 그냥 놔버리더라고요. 전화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분들께서는 이제 염좌 진단 나왔지만 사고가 크게 발생하셨고 본인이 이제 저림 증상이라던가 어떤 그 통증 부분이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 가고 그래서 내가 힘들다 그러면은 주치의하고 얘기하셔서 엠알아이 검사 꼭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검사가 적용된 다음에 나오는 진단들이 뭐 예를 들어서 경추의 추간판 탈출증 장애, 요추의 추간판 탈출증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오신다면 한시장애 적용 가능해요. 한시장애는 뭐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 그 다음에 외상기여도가 삼십 퍼센트가 될지 이십 퍼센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어쨌든 차량 파손 상태라든가 그 형태적인 부분을 보고서 어, 처리를 받으신다면 아무래도 이 주 염좌 진단 처리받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보험사에서 절대 알아서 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내가 그러한 상태에 그러한 부분들에 적용이 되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꼭 한번 알아보시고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방향성 잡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또 쟁점이 되는 건요, 뭐냐면 이제 보험사에서 이제 치료를 계속 이행을 하다 보면 보험사 쪽에서 지불분이 계속 되다 보니까 치료비가 계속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험사 쪽에서는 손해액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이제 추간판 탈출이 나왔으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보험사에서 처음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보다 더 받길 원하실 거고, 보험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한번 얘기한 거를 수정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쨌든 끝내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보험사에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학병원에 자문을 받아가지고 적정성 유무를 따지겠다. 그래서 의료 자문을 해야 되니까 검사영상 씨디랑 뭐 의료 자문 동의서를 작성해달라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 부분을 우선 해주시면 안 돼요. 나중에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좀 본인의 어떤 그런 그 민감한 부분들이 보험사 쪽에 다 넘어가서 이제 그쪽에서 먼저 본인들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최소한의 보상이 되게끔 입증 자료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보험사 입장에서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선은 잠깐 멈추시고요. 교통사고 이 주 염좌 진단이 나왔지만 본인이 사고가 크게 났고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정밀검사를 받아가지고 디스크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입증할 수 있는 외상 기여도, 그 다음에 뭐 한시적인 어떤 노동력 상실률, 한시적인 노동력 상실 기간 그런 부분들 입증하신 다음에 보험사에서 요청하는 검사영상 씨디 그런 거 같이 주시고, 그 다음에 보험사에서 본인들이 자문하겠다고 하면 본인이 낸 자료와 함께 보험사에서 요청하는 의료자문 동의하셔가지고 비교해서 그 자신이 입증한 자료와 보험사에서 자문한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두 가지 비교해서 협의점을 찾으셔야겠죠.
어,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전문 손해사정사지만 어, 매번 보험사고 항상 분쟁이 되고 교통사고에서 가장 애로사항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문제예요. 수도 없이 상담을 하고 있고 또 매달 많이 처리하고 있지만 처리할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게 어떻게 보면 교통사고 디스크, 또 이 주 염좌 진단에서 이렇게 상해독서 변경돼가지고 정상적인 처리가 되시는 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항상 어떤 고민을 하고 처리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많이 도움 필요하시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보상엔 김손사 한번 찾으셔가지고 한번 정보를 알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김손사는 어, 교통사고 이 주 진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내용으로서 큰 사고로 피해를 입으셨다면 정당한 보상으로서 그 피해가 그나마 좀 제대로 받고 좀 빠른 회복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칠게요. 김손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서 한번 찾아뵐 거 약속드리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에 김손사를 검색하세요.